아, 굉장히 뭔가, 예, 재밌는 패네요. 와우! 살해버리기. 사형! 사형! 너 사형! 와, 이걸 안 나가네. 꿋꿋한데, 친구? 아니다, 이거 그냥 키트 일반 소환하는 게 낫겠다. 페리지트냐, 베어브룸이냐. 페리지트 해도 된다. 페리지트하고 필드 다 합쳐서 바로네스. 페리지트 효과로 너벨 끌어내리고, 이러면 두 장 되죠? 너벨 효과 두 장 째서 베어블룸. 베어브룸 효과 라히히 지명자 그냥 갖다 버리고, 빠방 안 쓴 거 프랙탈. 구속이고 뭐고 당장 센 거인데 당장 센 거 해도?
어쩔 수 없었음. 이게 그 뭐냐, 세 개로 잘못된 카드를 살짝 땡겨온 감이 있어. 서큘러인데 서큘러 버리고 마이닝을 일부러 써서 바로네스를 뽑으려는 간약한 술수네요. 바로 우클릭. 프렉탈이 후속해줘야죠, 이러면. <laughs> 이러면 프렉탈이 후속해줘야지. <laughs> 지금 리볼트 못 깔았는데 프렉탈이 후속해주면 되죠. 저 서큘러의 간약한 저 술수 바로 아폴로사 펀치. 시그마 쓰면 바로 아폴로사 한 번 더 쓰고, 상대 다이어 일반 소환하면 바로네스로 커트하고, 해 방정식 같은 거 써서 하려고 하면 쌍용으로 바운스하고. 쓸게요. 네네. 그래서 이거 그 뭐냐, 후공일 때 못 이기긴 해요. 그 뭐냐, 스프라이트 상대로. 극전계에 가까운 형태인데 못 이기는 희한한 덱 중에 하나입니다. 보통 극전계 덱들이 스프라이트 상대로 할만하거든? 참기요? 아니, 그걸로는 힘들고 아포를 잘 어떻게 잘 세워야죠. G? G 알바? 프렉탈 공격력은 조스가 아닌데?
계산이 안 돼요. 계산이 안 돼요. 이대로 때려도 킬인가? 잠시만요. 자, 수학 공부를 해서 4200. 끝났네. 아, 수학을 아예 잘, 덧셈이 안 돼. <laughs> 덧셈이 안 돼. 이상해. 바본가 봐요. <laughs> 토커가 아니면 덧셈을 못하는 사람이 되어버렸어요. 토커가 아니면 덧셈을 못하는 사람이 돼버렸어요. <laughs>